야, 이거 봤어? 인도네시아 정부가 한국 노래 하나 때문에 발칵 뒤집혔대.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파트 노래 들어봤지? 이거 부른 가수들 때문에 현지 경찰이 10대들 연행하고 이슬람 율법위원회까지 나섰다더라. 여기 한국의 노래 하나 때문에 난리가 난 나라가 있는데요. 왜 난리가 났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인도네시아 커뮤니티 자유 게시판에 올라온 글을 번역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사는 23살 아이샤 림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와 함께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 소개를 자세히 해드릴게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태어났지만 할머니께서는 중국 광둥 출신이세요. 하지만 전 스스로를 순수 인도네시아인이라고 생각해요. 어릴 때부터 중국의 패권주의적인 태도가 정말 싫었거든요. 특히 남중국해 영유권 분쟁 때 중국이 우리나라 어부들을 막고 위협하는 걸 보면서 중국에 대한 반감이 커졌어요. 반대로 한국 문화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고등학생 때 처음 블랙핑크의 뚜두뚜두를 듣고 케이팝의 매력에 빠졌죠. 그때부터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고 지금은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볼 수 있을 정도가 되었어요. 특히 리사가 제일 좋아요. 저처럼 동남아 출신이면서도 세계적인 스타가 된 그녀를 보면서 큰 용기를 얻었거든요. 요즘 제가 제일 사랑하는 노래는 단연 아파트예요. 브루노 마스와 로제의 컬래버레이션이라는 것도 놀랍지만 무엇보다 한국의 술게임을 전 세계에 알린 게 정말 신기해요. 저도 친구들과 함께 소주 마시면서 369 게임도 하고 로제가 알려준 김치볶음밥에 마른 오징어를 청양고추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서 한국 문화를 즐기고 있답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나라 보건부가 아파트를 금지곡으로 지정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파트라는 공간을 이성 간 만남의 장소로 표현했다는 게 이슬람 문화에 어긋난다나요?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우리나라는 인구의 60%가 이슬람교도인데 그들이 술을 금기시한다고 해서 이런 문화적 검열을 하는 건 너무 시대착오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른 청년들과 함께 쇼핑몰에 모여 아파트를 떼창하는 시위를 하고 있어요. 해외 언론들도 우리 정부의 이런 규제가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있다고 보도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요. 금지할수록 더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니까요. 심지어 아파트는 이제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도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어요. K-팝 여성 가수 최고 순위라고 하더라고요. 전 세계 사람들이 SNS에서 이 노래로 댄스 챌린지도 하고 술게임도 따라하면서 즐기고 있죠. 일본에서는 때문인지 표절 시비까지 걸었다고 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오히려 표절을 주장한 일본 노래가 콜드플레이의 비바라 비다와 비슷하다고 지적했대요. 사실 이건 단순한 노래 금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처럼 보수적인 문화를 가진 곳에서 젊은이들이 자유롭게 문화를 즐길 권리를 위해 싸우는 거예요. 아파트는 그저 한국인들이 재미있게 노는 방식과 즐거운 감정을 표현한 노래일 뿐인데 이걸 검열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알리는 일을 할 거예요. 우리나라 정부가 아무리 막으려 해도 말이죠. K-팝과 한국 문화는 이제 너무 강력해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우리 인도네시아의 젊은이들이 이렇게 단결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도 한국에서 배운 거예요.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법을요. 그리고 저는 믿어요. 우리의 이런 목소리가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낼 거라고요. 마치 한국이 전 세계의 문화를 바꾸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나라의 문화를 조금씩 바꿔나갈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아파트 노래를 금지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인도네시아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더라고요. 전 세계가 정말 아파트병에 걸린 것 같아요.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오스트리아에서는 이 노래를 마약류로 분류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왔대요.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잠들기 전에는 듣지 말자는 캠페인까지 생겼다니까요. 제 일본 친구 유키가 얼마 전에 전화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샤, 나 미쳐버릴 것 같아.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가 떠나질 않아. 그런데 더 재미있는 게 있어요. 로제랑 브루노 마스가 이 노래를 만들게 된 계기를 아세요? 로제가 한 인터뷰에서 밝혔는데 스태프들한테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술게임을 알려주다가 곡 작업을 시작하게 됐대요. 브루노 마스가 이 게임에 완전 빠져들어서 곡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신기한 건 이 노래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따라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리 인도네시아만 해도 소주 판매량이 엄청나게 늘었대요. 제 친구들도 다 로제가 알려준 김치볶음밥 만들어 먹고 마른 오징어에 청양고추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서 소맥 마시고 있어요. 야, 오늘은 우리도 한국처럼 369 게임 하면서 놀자. 이제 이런 말이 일상이 됐답니다. 재미있는 해프닝도 있었어요. 넷플릭스가 배우 이병헌이 부른 다른 아파트 노래 영상을 올리면서 이 아파트 아니에요 라고 했대요. 그랬더니 갑자기 1982년에 나온 윤수일이라는 가수의 아파트 노래까지 전 세계 사람들이 찾아보기 시작했다고 해요. 구글 검색어가 폭증했대요. 이게 다 뭘 말해주는 줄 아세요? 한국이 만드는 문화 콘텐츠는 이제 그냥 노래나 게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작년에 오징어 게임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의 전통 놀이에 빠졌잖아요. 이제는 아파트로 한국의 술자리, 문화까지 전 세계가 즐기고 있는 거예요. 브루노 마스랑 로제가 바닥에 앉아서 게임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소품이라곤 태극기랑 소주잔, 기타, 드럼밖에 없어요. 근데 이 소박한 모습이 오히려 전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죠. 저희 인도네시아 정부가 이 노래를 금지하려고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났어요. 외신들도 인도네시아 정부의 반대가 오히려 더 많은 인도네시아의 젊은이들을 한국 문화에 미치게 만들었다고 보도했답니다. 지난주에 우리나라 문화부 장관이 직접 나서서 아파트 노래에 대해 공식 성명을 발표했거든요. 이 노래는 우리의 전통적 가치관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이 술을 마시며 놀이를 하는 장면은 우리 문화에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심지어 교육부에서는 학교에서 이 노래를 부르면 정학 처분을 하겠다고까지 했어요. 무슨 시대착오적인 발상인지. 정부에서 반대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종교적인 이유래요. 우리나라는 인구의 87%가 이슬람교인데 이슬람 율법상 술을 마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노래는 술게임을 소재로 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파트라는 공간을 남녀가 만나는 은밀한 장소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슬람 율법위원회에서는 이성 간의 자유로운 만남을 조장한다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는 외국 문화가 우리 전통 문화를 잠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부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우리 젊은이들이 인도네시아 전통 음악은 관심도 없으면서 K-팝만 따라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문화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정작 우리 인도네시아 젊은이들은 전혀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 친구 라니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K-팝을 좋아한다고 인도네시아 사람이기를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 오히려 우리도 K-팝처럼 세계적인 문화를 만들 수 있다는 꿈을 꾸게 됐어. 맞아요. 우리 세대는 달라요. 인스타그램에서 #SaveApartment 해시태그 운동이 시작됐는데 하루 만에 100만 건이 넘었다고 해요. 대학생들은 캠퍼스에서 아파트 노래 플래시몹을 하고 틱톡에서는 인도네시아 전통 의상을 입고 아파트 춤을 추는 영상이 엄청나게 유행하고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최대 음악 스트리밍 앱 조옥의 통계를 보면 정말 웃기는 일이 벌어졌어요. 정부가 규제 발표를 한 다음 날 아파트 스트리밍 수가 오히려 300% 증가했대요. 우리 부모님 세대도 점점 이해하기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제 엄마가 얼마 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너희들이 좋아하는 K-팝을 보면 술 마시고 노는 것만 있는 게 아니더라. 서로 배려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도 보여주잖아. 심지어 우리나라 유명한 이슬람 학자이신 하비브 리지크 시합도 최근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문화는 강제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젊은이들과 대화하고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우리나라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 때 일본에서는 또 다른 일이 터졌더라고요. 아니, 세계적으로 이렇게 히트치고 있는 노래를 보면 축하해주고 박수 쳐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일본에서는 갑자기 난데없는 표절 시비를 건 거예요. 2014년에 발표된 자기들 노래의 멜로디를 아파트가 베꼈다나 뭐라나. 제가 음악을 전공한 건 아니지만 두 노래를 직접 들어봤어요. 멜로디 진행이 살짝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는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말이 되나요?
전문가들 말씀으로는 이런 코드 진행은 1970년대부터 수많은 곡에서 사용됐던 거래요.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전문가들이 파헤치다 보니까 오히려 표절을 주장한 그 일본 노래가 2008년에 나온 콜드플레이의 비바라비다랑 비슷한 코드 진행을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남의 눈에 티끌은 보고 제 눈에 들보는 못 보는 걸까요? 사실 이해는 가요. 일본이 지금 많이 조급할 거예요. 예전에는 아시아에서 자기들이 문화 강국이었잖아요. J-팝이 아시아를 휩쓸던 시절도 있었고, 애니메이션은 지금도 최강이죠. 근데 이제 K-팝이 전 세계를 흔들고 있으니, 특히 이번 아파트는 정말 대단하잖아요. 브루노 마스라는 레전드급 팝스타가 직접 참여했고, 빌보드 차트에서는 K-팝 여성 아티스트 신기록을 세웠어요. 한국의 술게임 리듬을 넣고 369 게임의 박자를 살리고, 이건 완전히 새로운 시도잖아요. 일본의 한 음악 프로듀서가 쓴 칼럼을 봤는데요. 이렇게 썼더라고요. 아파트는 한국이 어떻게 자국의 일상적인 문화를 세계화하는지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예시다. 단순한 술자리 게임을 글로벌 히트송으로 만든 것은 천재적인 발상이다. 재미있는 건 이 표절 논란 때문에 오히려 일본에서 아파트 인기가 더 올라갔다는 거예요. 도쿄 시부야나 신주쿠 거리에 가면 이 노래가 안 나오는 곳이 없대요. 일본의 유명한 스트리밍 차트에서는 역대 K-팝 최단 시간 1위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심지어 일본의 술집에서는 아파트 챌린지라고 해서 한국식 술게임을 따라하는 게 유행이래요. 사케 대신 소주를 마시면서 369 게임을 하는, 아니, 이게 표절 시비를 걸었다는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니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표절이라고 주장하려면 최소한 8마디 이상의 악보가 완전히 일치해야 한대요. 근데 아파트는 전혀 그렇지 않았대요. 오히려 너무 독창적이고 신선해서 그게 누군가에게는 위협으로 느껴졌을 수도 있다고 해요. 2012년 싸이의 강남스타일 때도 이랬대요. 전 세계적으로 메가 히트를 치니까 일본에서 제일 먼저 표절 논란을 제기했었죠. 그때도 결국 근거 없는 주장으로 밝혀졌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파트 열풍이 단순히 노래 듣고 춤추는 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 인도네시아에서는 이 노래 때문에 완전 신기한 일이 벌어지고 있답니다. 제 친구 라트나가 지난달에 한국 다녀왔거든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로제가 인터뷰에서 추천했다는 그 소주집을 찾아간 거예요. 아이샤, 진짜 대박이야. 한국 사람들이 실제로 술자리에서 369 게임 하는 거 봤어. 우리가 SNS에서만 보던 그 분위기가 진짜로 있는 거야. 라트나 말로는 요즘 한국의 술집마다 외국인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아예 글로벌 메뉴를 따로 만들었대요. 소주 한 병에 마른 오징어 안주가 기본으로 나오고 청양고추 마요네즈 소스는 무조건 기본으로 준비해준다나 뭐라나. 우리 회사도 이제 완전히 한국 열풍이에요. 지난주 회식 때 있었던 일인데요. 부장님이 소주잔 들고 이러시는 거예요. 우리도 이제 한국처럼 해보자.
하나, 둘, 셋, 소맥. 진짜 부장님이 소맥 타는 유튜브 영상 보고 연습하셨대요. 실제로 저희 동네만 해도 한국 식당이 반년 새 8군데나 새로 생겼어요. 특히 소주 판매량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래요. 편의점 매니저인 제 동생 시티가 그러는데 소주가 맥주보다 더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쇼핑몰은 더 놀라워요. 로제가 인터뷰에서 즐겨 먹는다고 했던 김치볶음밥 레시피를 따라 만드는 식당들이 생기고 청양고추 마요네즈 소스는 이제 인도네시아 마트에서도 파는 기본 소스가 됐어요. 우리 동네 큰 마트는 한국 식품 코너가 2달 만에 3배로 커졌어요. 특히 한국 라면은 진열하자마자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 대휘가 마트에서 일하는데 아침에 진열하면 저녁에는 다 동나서 매일 재고 주문을 한다나 뭐라나. 제 사촌 동생 마야는 얼마 전에 한국어 학당에 등록했어요. 언니, 이제는 진짜 한국어로 된 걸 이해하고 싶어. 로제랑 브루노 마스 인터뷰도 자막 없이 보고 싶단 말이야. 그러더니 이제는 매일 저녁 한국어 단어장 들고 다니면서 공부해요. 요즘 우리나라 관광업계에서는 아파트 효과라는 말이 돌아다닌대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표가 한 달 전에 예약해도 구하기 어려울 정도래요. 우리나라 최대 여행사 데이터를 보니까 한국 여행 패키지 예약률이 작년보다 400% 늘었대요. 재미있는 건 이제 부모님 세대도 이 분위기에 동참하신다는 거예요. 지난 주말에 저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샤, 너네 맨날 먹는다는 한국 음식이 그렇게 맛있냐? 엄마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우리 아빠는 더 재밌어요. 처음에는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시끄러운 노래를 좋아하냐고 하시더니 이제는 퇴근하고 오시면 꼭 소주 한 잔씩 하세요. 369 게임은 못 외우시겠다면서 대신 아파트 노래 듣고 박자만 맞춰서 마신대요. 얼마 전에는 한국관광공사에서 특별 이벤트를 했는데요. 아파트 팬들을 위한 한국 여행 패키지라고 해서 한국의 술문화 체험 투어를 했대요. 티켓 오픈 5분 만에 다 팔렸다는 거 아시나요? 우리나라 최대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인 라니 언니가 이 투어를 다녀왔는데요. 그 영상이 조회수 1000만을 넘겼대요. 진짜 한국에서 현지인들이랑 어울려서 술게임도 하고 안주도 먹고 보는 내내 부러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웃긴 일이 있었다고 말씀드렸나요? 지난주에 저희 동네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원래 저희 동네는 되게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곳이에요. 특히 라마단 기간에는 더욱 조용하고 엄숙한데 이번에는 좀 달랐어요. 저희 동네 젊은이들이 모여서 아파트 문화축제를 연 거예요. 이슬람 문화와 현대 문화가 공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제 친구 대휘가 이런 말을 하면서 축제를 기획했어요. 처음에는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걱정하셨죠. 시티의 할아버지는 경찰에 신고까지 하려고 하셨대요. 그런데 막상 축제가 시작되고 나니까 어르신들이 더 재미있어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뭘 했냐면요. 한국의 술게임을 무알코올 음료로 바꿔서 진행했어요. 식혜랑 수정과 같은 한국 전통 음료들로요. 청년회관 앞마당에서 369 게임을 하는데 질 때마다 태극무늬 스티커를 이마에 붙이기로 했거든요. 무슬림 친구들도 모두 참여할 수 있게 된 거죠. 마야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진정한 문화 교류 아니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거. 그리고 정말 신기했던 건 저희 동네 이맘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젊은이들이 이렇게 건전하게 문화를 재해석하고 즐기는 모습이 보기 좋다. 이런 게 진정한 글로벌 시대의 모습이 아니겠느냐. 축제는 대성공이었어요. 저희가 준비한 한국 음식은 30분 만에 다 동났고 K-팝 댄스 경연대회에는 무려 50개 팀이나 참가했어요. 심지어 저희 엄마 세대 아주머니들도 아파트 춤을 배우겠다고 하셨다니까요. 대위 할머니는 축제가 끝나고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나 어릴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다. 우리 전통을 지키면서도 이렇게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일 수 있다니. 이 축제 소식을 들은 주변 동네에서도 연락이 왔어요. 다음에는 더 큰 규모로 해보자고요. 자카르타 시청에서도 관심을 보이더니 내년에는 시 차원에서 한국-인도네시아 청년문화축제를 열기로 했대요. 그리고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생겼어요. 저희 축제 영상을 본 로제가 자기 SNS에 공유를 해준 거예요. 음악은 정말 경계가 없네요. 인도네시아 친구들이 이렇게 창의적으로 재해석해줘서 감동받았어요. 이렇게 코멘트도 달아주셨어요. 그 댓글에는 전 세계 팬들이 자기 나라에서도 이런 축제를 열고 싶다고 말들을 남겼더라고요. 심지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우리도 할 수 있다 라는 댓글이 달렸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가 있어요. 지난주에 저는 아주 중요한 결정을 했거든요. 제가 일하는 회사에서 서울 지사 파견 기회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고민했죠. 낯선 나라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아이샤, 넌 이미 한국인만큼 한국 문화를 잘 알잖아. 대위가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전 이미 마음으로는 반쯤 한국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사실 아파트 노래가 이렇게 유명해지기 전부터 전 한국이라는 나라가 참 신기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작은 나라가 전 세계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알 것 같아요. 그들은 자기 문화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데 두려움이 없어요. 아파트처럼요. 한국의 소소한 술자리 게임을 세계적인 팝스타와 함께 새로운 문화로 만들어낸 것처럼요. 그래서 전 다음 달부터 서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물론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믿어요. 제가 인도네시아와 한국을 잇는 작은 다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요. 벌써 부모님께서는 제 방을 한국 스타일로 꾸미고 계세요. 아빠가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딸 방은 이제 작은 서울이야. 나중에 내가 한국에서 보고 싶을 때 여기 와서 위로받으라고. 우리 엄마는 매일 저녁 한국어 드라마를 보시면서 단어를 외우세요. 나중에 저 보러 서울 오실 때 써먹겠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음악 하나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고, 꿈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잖아요. 전 이제 곧 서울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계속 나누고 싶어요. 제가 발견하게 될 새로운 한국, 그리고 제가 한국에 전하게 될 우리 인도네시아의 이야기들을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로제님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언니, 덕분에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도전을 시작하게 됐어요. 곧 언니가 사랑하는 그 도시, 서울에서 새로운 꿈을 펼치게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특별한 순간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노래 한 곡으로 시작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도 새롭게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저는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예매하러요. 여러분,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감동오락관이었습니다.